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여기는 교토에서 제일 저렴한 마트 로피아라는 곳입니다. 교토에서 저렴한 마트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교무랑 요 로피아가 제일 싼 것 같아요. 근데 교무는 관광객들이 가기가 좀 힘드니까 여기 로피아는 상당히 접근성도 괜찮고 좋은 것 같아요. 교토역에 붙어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어떤 상품 파는지 가격대 어느 정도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둘러보시죠. 마트에 가면은 항상 입구 쪽에 이제 야채가 있잖아요. 근데 야채 지금 보이는 게 타마네기거든요. 이게 양파입니다. 양파가 지금 제법 많이 들어있는데 한 8개 정도 들어있는데 277엔이네요. 2,700원 정도. 생각보다 되게 처음인데 생각보다 되게 저렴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당근. 와, 씨, 당근 싼 거 봐. 이 정도인데 294엔이라고? 세금까지 더하면은 317엔 정도입니다. 이게 로피아가 싸요, 확실히. 여기가 싸고 관광객들도 오면은 살만한 게 많아. 야채 같은 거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살 일이 없잖아요. 근데 가서 다른 상품들 보면은 되게 좀 저렴합니다. 오, 전체적으로 가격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야채는 조금 훑어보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토마토 가격이 이렇다고? 자, 격세지감이다, 격세지감. 와, 미니 토마토가 한 300엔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봉지에. 우리나라에서는 5,000원은 할 것 같은데, 적어도. 봅시다. 토마토 가격 대충 요렇습니다. 예전에 일본에서 생활을 할 때 일본 야채나 특히 과일이 엄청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한국이 너무 비싸져 가지고 일본이 비싸다라는 게 좀 없어진 것 같아요. 과일 쪽으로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아, 미깡, 세토까. 아, 요거는 좀 비싼 거예요. 이거 맛있는 거거든. 이게 귤 하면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에히메산이 상당히 유명해요. 에히메랑 그 다음에 와카야마산이 유명해서 이거 우리나라로 치면 레드향 한라봉 같은 건데 1290엔 정도니까 좀 프리미엄 귤입니다. 그냥 귤 보고 싶네. 예, 그냥 귤.
오, 보세요. 그냥 평범한 귤은 한 399엔 정도? 메론 799엔. 오, 이것도 진짜 싸다. 옆에 있는 건 좀 비싼 거고. 저쪽으로 갈게요. 네. 딸기. 딸기는 요 정도에 한 599엔 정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과일도 뭐 요즘 요 정도 가격은 하는 것 같은데 거의. 아, 나왔다 드디어. 예, 로피아 오면은 꼭 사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 피자입니다. 두 개 하면은 1111엔이고 세 개 하면은 1555엔. 자, 우리나라로 치면은 진짜 저렴한 거잖아요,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이거. 그죠? 이게 맛도 되게 있대요. 나중에 와가지고 하나 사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로피치키. 오. 카리토 치킨 윙스입니다. 680엔이네, 이거는. 이건 저녁에 호텔 가가지고 맥주 한 잔 딱 마시면서 먹으면 딱 좋겠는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우리나라보다 좀 쌀 것 같지 않아요? 이게 999엔이면은 이렇게 나와서 이게 종류별로. 이거 심지어 TV에서 방송됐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 예. 이건 뭐지? 하라미야. 이거는 그거구나. 약간 곱창 같은 거. 닭똥집 곱창 뭐 이런 건가? 예. 와, 로피아는 진짜 이거 미친 것 같아요. 즉석식품이 너무 퀄리티 괜찮아. 가격도 괜찮고. 에그타르트. 이것도 평가 되게 좋습니다. 예, 이거 먹어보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가성비 괜찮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호시양. 이거 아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ロピアは同じ商品ならより安く、同じ価格ならより良い。
楽しく感動できる。愛されるスーパー。
금방 직원이 우리 만났는데, 그죠? 직원이 찍는 거 되게 좋아해. 예. 왜 뒤에 쉐쉐 했는지 모르겠네, 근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谢谢。
쉐쉐라고 했어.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gasps> 680엔이면, 와, 이것도 진짜 괜찮은데요?
食生活ラブラブロピアを思いっきり楽しんでくださいね。
로피아는 이 매대마다 직원들이 다 다르게 이제 자기 상점처럼 운영을 한대요. 그러니까 애착이 되게 큰 거야. 지역마다 다른 거고, 그리고. 예. 아, 이거요? 티라미스인데, 이거? とてもいいですか? <laughs> 예. 텐시노 후마리 티라미스 이때 777엔이고요. 세금 포함해가지고 839엔 정도 되는데 사실 맛은 못 봤어요. 원래 이렇게 단 거를 잘 먹지는 않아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기는 한데 이건 뭐 구독자분 먹어보시고 소감 좀 알려주세요. 근데 아니 진지하게 진지하게 너무 많아. 근데 김밥은 약해요. 김밥은 일본에서 사 먹지 마세요. 안 사 먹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맛이 없다기보다는 우리가 김밥의 퀄리티가 너무 높아. 그래서 김밥보다는 이런 거 있잖아요. 야키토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사면은 평타 칩니다. 이것도 춘천. 이건 야키토리동이고요. 옆에 이게 우나기동이거든요. 이게 장어예요. 장어 반마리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 상당히 맛있어요. 원래 장어 한 마리 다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예. 여기 한 마리 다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이게 장어 한 마리 다 들어가 있는 거. 아까 저긴 반마리였는데. 오, 술 매장이다 여기. 예. 술이 있고요. 이거 여기 있는 건 잘 모르겠는데요. 와인인가? 다? 다 와인이네 여기 있는 건. 우린 주 종목이 위스키잖아요. 사케랑. 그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이 알만한 술이 뭐가 있을까요? 오키나와 오리온. 우와.
케이스 좀 다르지 않아요, 이거? 약간? 예쁜데? 179엔이면은 저렴한 편이죠. 예. 자, 위스키가 있습니다. 위스키는 근데 약간 비싼 건 없는 것 같고요. 아주 고가는요. 근데 저렴한 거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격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요런 것도 정가네. 우리가 그 교토에 대해 그 위스키 좀 위스키 관심이 많은데 가격 딱 정가로 나와 있고요. 리쿠도 괜찮은데요, 가격? 이거 요즘에 일본에서 많이 밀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그치? 그죠? 또 가격 괜찮게 나와 있는데요. 저렴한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치타가 지금 다 나갔네. 치타가 가격이 보통 4,000엔 넘잖아요. 근데 3,499엔이니까 아는 거예요, 사람들이 싼 거를. 가쿠빙도 있고요. 가쿠빙 제일 밑에 있습니다. 1,440엔이고요. 한번 쭉 훑어드릴게요. 여기 다 사케네, 여기는. 쿠보타 센주 이런 거는 뭐 일본에서 사야 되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뭐 5만 원, 4만 원에 파는 거니까. 예. 전체적으로 저가의 사케랑 저가의 위스키들이 많이 놓여져 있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합니다. 안으로 가보죠. 생각해보면 오니기리 하나랑 크게 차이 없는데? 예.
근데 요즘 우리나라에 너무 약간 술 가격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뭐 하나 먹으면은 막 3,000원씩 4,000원씩 하니까. 예. 와, 호로요이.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이 가격 정말 좋다. 예. 95엔입니다. 95엔. 물론 세금 포함해가지고 104.5엔이 되지만 아주 저렴해요. 가격이 호로요이가. 그죠? 와. 근데 이게 일본이 지금 여기 세금이 빠져 있잖아요. 세금 넣으면 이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인플레니까 싸게 보이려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디플레 때는 집어넣어가지고 가격을 표시했거든요. 예, 그래서 아, 물가 지금 안 떨어지고 있다. 이걸 약간 강조했는데 인플레 때는 반대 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표시를 해놨어. 봅시다. 호로요이 95원 진짜 싸다. 기간 한정이 기간 한정. 호로요이. 이 사쿠란 보니까 그거예요. 체리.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실패하지 않아요, 그냥. 예, 딱 먹으면. 예쁘다. 예, 이런 거 진짜 참 잘 만들어, 보면. 가봅시다. 저쪽으로 와보죠. 카라멜 콩과 땅콩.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5개 들은 거구나. 작게 작게. 근데 이거 199엔이면 되게 싼 거 같은데. 치토스도 팔고. 예. 자카리코 99엔입니다. 근데 요거 가끔 타임 세일 해가지고 50엔에 팔 때 있어요. 예. 오, 우마이링. 이게 왜 링이 우리나라는 안 들어올까? 우마이보만 들어오잖아요. 링도 맛있는데. 예. 저거 먹어봤어요? 이거 치즈 모찌. 이거 저 맥주랑 마시면 딱 좋아요. 한국 사람들이 알만한 거 없을까? 카루비 감자는 노리시오도 맛있어요. 이거 약간 짭짤한 건데 제가 원래 좀 짭짤한 걸 좋아하긴 해서 뭐 나름 저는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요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219엔이면. 네. 봅시다. 어디로 가볼까? 한국 소주 보러 갈래요?
요즘 일본 마트에 한국 술이 진짜 많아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한국에 안 파는 것들. 이거 뭐 한국에서 본 적 없잖아요. 좋은데이 메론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참이슬 strawberry 이런 거. <laughs> 참이슬 딸기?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어? 포도? Grapefruits? 예. 근데 좀 먹어보고 싶긴 하다 이거. 무슨 맛인지. 예. 도수는 몇 도야? 이게 스모모가 자두인데 참이슬 자두 13도네 이거. 가격이 269엔이면 이건 우리나라보다 비싸야 정상인 거잖아요. 비싸잖아. 그죠? 예. 이거는 25도짜리 한국 소주네. 679엔. 딴 데로 가볼까요? 네. 재밌다 근데 약간 보는 거. 잘 인기 엄청 많다. 불닭볶음면. 진라면 109엔입니다. 진짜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알 수가 없어. 거의 너구리부터 뭐 짜왕부터 다 들어와 있는데 거의 한국 라면이. 아, 이거 맛있었잖아요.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예전에 올린 거 있으니까 보세요. 제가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예. 교토에 오면은 요거 봐야지. 먹어야지. 219엔. 넘어갑시다. 균류. 아, 우유. 오, 193엔. 193엔이면 진짜 싼 거 아닌가? 우리나라에도 우유가 보통 한 3,000원씩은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 싸잖아요. 이런 거. 야사이 세이카츠 이런 거. 야채 생활. 이게 사실 뭐 쿨피스 같은 거니까 이런 거는 139엔이네.
두유. 근데 여기 봐요. 생각보다 외국인이 별로 없잖아요. 이게 모른다니까, 여기 슈퍼가 있는 게. 자국민들이 오는 거는 진짜 찐으로 괜찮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나중에 끝날 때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여기 이 슈퍼의 단점이 한 두 가지 정도 있기는 해요. 그거 이제 영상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빵. 예, 식빵도 오사카 사람들 맨날 식빵 사 먹는데. 이 일본 사람들이 식빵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말이 있어요. 아시타노 빵이라고. 내일의 빵. 그러니까 슈퍼에서 뭐 살 때 내일 빵을 사는 거야, 무조건. 예. 식빵 사도 의미 없네. 메론빵만 보여. 메론빵 140엔. 나쁘지 않아요? 가격이. 네. 근데 우리나라에 이렇게 막 이렇게 슈퍼에 빵 다양하게 잘 없긴 한데, 그죠? 일본이 이런 것들이 조금 많아요, 여기도. 네. 우리는 빵집을 좀 전문적으로 가야 되는 건데. 메론빵 어때요? 메론빵 좋아하잖아, 그죠?
저는 메론빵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메론빵 팔았던 사람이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메론빵 2개 사가지고. 예. 와, 이건 진짜 싸지 않아요, 이거? 아니, 여기가 마트 싸다고는 해도 그래도 이거 77엔이면 진짜 싸죠. 이거 보세요. 위에 보리차가 50엔이에요, 이게. 세금 포함해서 54엔이라고. 진짜 일본이 싸다라고 이야기를 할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내가 진짜요. 옆에 지금 할인이 이만큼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그런 건 안 보이죠.
예.
다 할인 들어가 있는데 여기. 저쪽으로 와보죠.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 오이오차. 우리나라에 2,000원 정도 해요. 예, 2,000원, 2,200원 정도 하는데 요게 79엔입니다. 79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한국에서 가끔 먹고 싶을 때 산단 말이에요. 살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이거. 일본에서 내가 얼마에 사 먹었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물건 놓으니까 뭐 비싼 건 알겠는데 좀 그런 거죠. 그래도 저는 한국에 들어오니까 나도 뭐 하나 사야겠다. 저는 소캔비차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트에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제가 이 마트에 이제 단점을 이야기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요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단점이 두 가지가. 첫 번째가 현금밖에 안 돼. 예, 현금밖에 안 된다는 게 단점이고, 그 다음에 면세가 안 돼요. 그래서 그게 단점인데, 이게 돈키호테 같은 경우는 면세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면세 가격을 생각하면은 돈키호테가 조금 싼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걸 생각해도 여기가 더 싸요. 제 느낌상으로는. 교토에서는 교무랑 로피아가 싼데, 로피아가 접근성이 좋으니까 여기가 훨씬 더 오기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계산해서 나가시죠. 네.